견상님 어느 방에 견상님이 계시던데 진짜예요 가짜예요? 뭔 소리야? 어느 방에 있다는 게 뭔 말이지? 무슨 사이트 아니면은 뭐 어딜 말하는 거야? 카톡방 같은 거 말하는 건가? 오픈 채팅방에 내가 있다고? 링크 좀 이메일로 보내줄래요? 저 링크 온 것만 좀 보자. 그래서 누가 나를 사칭하고 있다고? 난 7개의 돼지 이거 안 본지 오래됐는데. 근데 제가 뭔데 나라고 말한 거야? 혹시 그 캡처 같은 거 보내줄 수 있어요? 막 나를 사칭했다는 막 증거라던가 그런 거? 내가 이거 지금 들어와서 아무것도 못 봤거든. 아니 그냥 그 나라고 말했던 거를 전부 다 좀 모아주실래요? 저한테? 그냥 빼도 박도 못하게 싹 다 모아주실래요? 원래 닉이 견상이었다고? 그럼 저기 있는 카톡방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지금 저 사람이 유튜버 견상인 줄 아는 거야? 사칭할 건 뭐 착한 놈을 사칭하지 나를 사칭해? 넌 뒤졌다. 아 근데 의중은 잘 찔렀네. 내가 십덕물 아예 관심 없으니까 기월 파랑 견상 천군 중 원하는 거 골라서 불러주세요. 천군! 아 그냥 디스코드 방 들어가 볼래. 안 되겠어. 궁금한 건 못 참지. 어지간해서 제가 아 그래 맞아. 야 나 디코 부계정 있는데 워프레임 하려고 파놓은 거. 여기 부계정 파놓은 거 있거든요. 이걸로 들어갑시다. 됐다. 들어왔어요. <laughs>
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아 들어오자마자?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있다고? <laughs> 네, 위에 쭉 읽어보면 아주 가관이겠는데? 인사방이고 잡담방부터 쭉 읽어봅시다. 재밌는 거 많겠네요. 오늘 레전드 찍어보자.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잡았다 유노. <laughs> 어디 봅시다. 없어요. 저 부르시면 바로 옵니다. 답장을 기다리지 마세요. 하세요. 저번에 카톡 잘하시던데 누구 잘못 건드렸나봐요. 왜 그러셨어요? 왜 도배하셨어요? 딱히 근데 뭘 하진 않았는데 내 닉네임을 쓰는 거 아니야 그냥.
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. 이젠 질릴 때도 됐지.
야, 할 거면 좀 음질 좋은 걸로 방송에서 따다가 쓰든가. 친구야, 내가 씨, 이거 나이 딱 봐도 기술력 보니까 딱 봐도 15세 미만인 것 같은데 녹음할 줄도 모르는 거 보니까 핸드폰으로 튼 걸 가지고 녹음을 하고 있어. 음질 다 깨지잖아 이거.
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. 원래 자기 생각대로.
아, 뭘 그렇게 하고 있냐 친구야. 아, 뭐라고 하고 가야 되냐? 내 거 녹음이라도 해야 되나? 아, 야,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아봐요 님들. 어디 한번 영상 올려놓고 반응이나 좀 보자. <laughs> 삐슝 빠슝 견상TV.
견상을 사칭하는 사람이 있다? 뭐 말을 족같이 하긴 하지만 저 이렇게 채팅 안 칩니다, 여러분. 전 이따구로 안 쳐요, 채팅. 전 애초에 이런 데를 안 들어가요. 한번 이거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 그냥 영상 올리고 반응 좀 보게. <laughs> 재밌겠다, 그지? 재밌겠네. 지금 편집 시작할까? 어디 한번 보자고요. 견상 천군 중 원하는 거 골라서 불러주세요. 설마 내 방에서 돈을 많이 쏘시는 분이 이럴 린 없을 거고, 그렇다고 해도 어차피 돈은 받아먹은 내 쪽이 win이겠지만, 암튼 재밌겠네요. 어떤 일이 벌어질지. 반응 보는 거 진짜 재밌는데.